안녕하십니까. 24년 8월 10일 토요 승부처 브리핑 시간입니다. 금요일은 또 오늘의 승부를 하나를 했는데 선전을 못 해줬습니다. 그래서 요번 달에는 4개를 했는데 4개 다 적중이 안 됐어요. 자, 남아있는 토요일에서 꼭 오늘의 승부가 제대로 좀 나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토요 승부는 제주 이경주가 메인 프리미엄이고요. 부경 5경주 A급, 제주 4경주가 메인 하이라이트급, 제주 5경주가 A급이 되겠습니다. 제주 이경주 6번 한라봉, 지난번에 대가리 팔리고 뭐 열심히 하고 깨졌는데 이번에 또 대가리로 가는데 꽤 차이가 많이 났거든요. 과연 대가리로 볼 수 있느냐 의문점이 남고요. 10번 청룡여제가 대길인데 이것도 모르겠고요. 느낌이 별로 없습니다. 그 다음 4번 정정당당. 정정당당은 이제 한라봉하고 뛰어가지고 이제 한라봉한테 졌죠. 그리고 이제 1000m 첫 경험이고요. 뭐 이게 저기 다 안 된다 그런 건 아닌데 다들 좀 <clears throat> 딱. 그 다음 1번 백록천주가 이건 한 번도 입상을 못한 말이고요.
그다음 3번 무적수는 이제 기존마죠. 기존마. 그래서 오면 오는갑다 해야 되는 말입니다. 그래서 뭐 요 정도 구미인데, 전 뭐 기본적으로 요거는 누가 들어와도 이상할 게 없는 그런 편성이라고 생각되고, 한 마리 좀 저평가는 받고 있지만 뭐 입상의 기대치가 굉장히 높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 말 한두가 보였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시원하게 한번 배당으로 접근해 보고 싶은 메인 프리미엄 승부처였습니다. 제주 이경주. 다음 부경 오경주가 A급인데요. 이거는 4번 하늘으뜸이 지금 대가리로 가는데 왜 대가리인지 모르겠고요. 8번 타우 루스킹인데 이것도 왜 대가리 대끼리로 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3번 메타프린스 비슷한 것 같고요. 6번 해랑영웅, 7번 동남이는 이 정도인데 저는 한 마리 뭐 자신있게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마필 A급 가치마가 보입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고요. 다음 제주 4경주 1110m 제주마 4등급 핸디캡입니다. 요게 이제 금일의 메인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4번 아신이라는 말이 대가리로 가고 있는데, 이제 박성광 기수로 기수가 바뀌어져 있는데 좀 애매하죠. 되긴 되겠지만 애매합니다. 가능은 한데 애매합니다. 5번 해피걸, 4하고 5하고 뭐 거의 차이가 별로 안 느껴지는데 오히려 이제 별로 많이 안 뛰고 세 번을 우승한 해피걸의 잠재력을 더 높게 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다음에 10번 무주미소, 이것도 뭐죠? 괜찮죠. 4번, 5번, 10번, 그 다음에 8번 삼다제건 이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2번 수라왕, 뭐 3번 미소공원, 요 정도인데, 저는 뭐 한 마리 역시 이 정도 편성이라면 해볼만하다, 도전 가능하다라고 생각되는 마필이 좀 무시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 과감하게 그걸 가지고 메인 하이라이트 한번 도전해 보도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제주 오경주 마지막 경주 승부처입니다.
마지막 승부처고요. 6번 낭만세상 정도가 지금 대가리가 가는데 이거는 들어오면 들어오는 값도 해야 될 말이고요. 상당히 위험하게 봅니다. 예, 뭐 착순에도 못 들어올 확률도 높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뭐 4번 킹코브라, 오히려 킹코브라가 더 나와 보이기도 합니다. 8번 용천호, 요것도 이제 기수도 괜찮고 홍건이 스피드도 있고요. 9번 신천지왕, 이것도 오히려 낭만세상보다 이게 신천지왕 이런 말들이 킹코브라나 이런 애들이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신천지왕. 낭만세상은 대가리로는 가지만 별로 그렇게 믿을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킹코브라, 용천호, 신천지왕 이런 애들이 조금 더 나아 보입니다. 1번 날려버려, 이것도 있네요. 이것도 그죠, 괜찮죠, 이 말도. 1번, 4번, 7번, 8번, 9번 용천호우, 신천지왕, 킹코브라, 날려버려가 낭만세상보다 더 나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요 정도 편성 구미라면 저는 한 마리 역시 저평가는 받고 있지만 자신있게 한번 노려보고 싶은 마필 한두가 보입니다. 그리고 그걸 가지고 A급 승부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승부는 제주 이경주가 메인 프리미엄이고 부경 5경주 A급, 제주 4경주 메인 하이라이트급, 제주 5경주가 A급인데 요 중에서 또 하나를 선택을 해볼 거고, 예, 상황에 따라서는 뭐 또 유도리 있게, 예, 현장 흐름을 잘 살려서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결과를 좀 드려야 되는데 지금 오늘의 승부에서 지금 결과를 못 드리고 있어가지고 조금 죄송스럽고 너무 좀 면목이 없는데, 이게 또 기회라는 게 또 한 번에 올 때는 또 시원하게 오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제가 꼭 보답해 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예, 그래서 너무 무리한 배팅보다는 잘 선별해서 좋은 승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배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 제주 2 부경호, 제주사, 제주 기대해 주시고요. 내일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러갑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물러갑니다.